아, 맛있겠다.
라자냐.
Yang Se-hyung 씨 잘 알죠, 이거?
칼질도
다 원샷.
네, 저거 양파 자르는 거 이런 것들 보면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네요. 집에서 라자냐 만든대요.
오.
와.
어우, 이것도 외제.
토마토 소스.
이게 서양 요리는 이벤트인데.
네, 이거를 그냥 주식으로.
어, 이거 김치찌개 끓이듯.
네, 툭툭툭.
이거 김치볶음밥 하듯이 그냥.
와.
어, 뭐야.
라자냐에 들어가는
너무 잘하시네.
자로 잰 듯이.
이거 거의 백종원급 아닙니까?
확실히 해외에서도 무명 생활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뭐 뉴욕에서 이런 예, 이런저런 식당에서 알바도 많이 했어서 예, 그게 이제 취미 생활이 돼버린 거죠.
그래,
되게 예쁘게 하시네.
되게 별거 아닌 건데 되게 있어 보인다.
와,
이게
너무 맛있겠다, 정말.
아, 라자냐 면을 파는구나.
시영 씨 어떡해.
야, 맛있겠다.
저렇게 열려고 소비하니까.
모짜렐라.
맛있겠다.
아.
어머.
뭐야 이게 이게
와, 진짜 배고파요.
라자냐를 집에서.
그러니까.
와. 아, 그 밑에 깔린 가지가 정말 맛있겠다.
정말. 양념이 밑으로 쫙 뱄을 거 아니에요.
가지만 빼고 먹으려고.
진짜 대접받는 느낌 나겠다.
이거 진짜 간단해 보이는데요?
사실은 간단해요.
아, 안녕하세요. 저입니다.
어.
저 매니저입니다.
어, 드디어 만나신다.
첫 만남. 어머머, 뭐야?
어, 저게 많네. 저 중에 하나 드려.
뭐 좋아하실라나? 아, 아니 계단을 오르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미치겠더라고요.
아, 떨리겠다.
와.
Guten Tag. Guten Tag.
아, Guten Tag.
구테따. 구테따. 구테따는 줄 알았어. 구테따. 구테따. 나 오늘 어제 구테따.
Guten Tag. 아, 들어와, 들어와. 어, 뭐야, 이거, 이거.
아, 빈손으로 해가지고.
우와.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아니.
우와. 그리고 결혼했다고 하니까 이거 내가 <laughs> 준비해놨어. 이거.
생화네요?
와. 어, 생화야, 생화.
아,
제수 씨 갖다 드리려고.
아, 감사합니다. 와이프가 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꼭 갈 때 챙겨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되게 섬세하게 밑에 물통도 이렇게 해놔가지고 꽃 담가놨네요.
음.
어.
일단 앉자.
예, 알겠습니다.
앉자. 뭐 주스도 있고 물도 있고 뭐, 뭐 마시고 싶은 거 있어?
일단 주스 일단. 예.
주, 주스?
예.
알겠어.
어, 일단 웰컴 드링크 먼저.
집이 너무 좋지. 딱 왔을 때.